오늘도 비모니 산책 나왔습니다. 태수와 테디. 태수가요 오늘 많이 피곤해서 유모차 타고 나왔어요. 우리 테디는 오늘도 씩씩하게 비 맞고 들어가서 샤워할 거예요. Good morning. 태수? 우리 태수는 유모차에 숨어 있어요. 태수 테디 good morning. 태수 good morning. 계속 비가 와서 저희 계곡에 물이 엄청 많이 흘러가요. 원래도 깨끗했지만 지금은 더 깨끗하답니다. 무더운 여름이 오면 여기 발 담그고 있을 생각하면 너무너무 기분이 좋아져요. 비 오니까 안전운전 하세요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화이팅!